고만 있진 않을. 정도연이에요. 어, 왔군요. 상황은 김유정 씨한테 전달받았어요. 칼바크가 한때 파괴됐던 안드로이드 생산 플랜트를 재구축했다고 말했다죠. 상식적으로는 있을 수 없는 이야기예요. 그 생산 플랜트는 적어도 몇 개월은 걸려야 구축이 가능한 플랜트예요. 최고급 기술자들을 총동원한다고 해도 말이죠. 그런 것을 불과 몇 시간 안에 재구축했다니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이야기네요. 하지만 상대는 칼바크 턱스예요. 인정하기는 싫지만 그는 틀림없이 최고 수준의 과학자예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방법을 동원해서 생산 플랜트를 재구축했을 가능성도 없지는 않아요. 만일 그런 거라면 우리는 어떤 식으로 그가 시설을 부활시켰는지 알아내야 해요. 그걸 알아내지 못한다면 다시 플랜트를 무력화시킨다 해도 칼바크가 다시 같은 방법으로 플랜트를 재구축해버릴 테니까요. 일단은 그가 정말로 플랜트를 재구축한 건지를 확인해볼 필요가 있겠군요. 그렇지 않아도 김희정 씨가 트레이너 씨한테 적의 생산 플랜트를 정찰하고 오라는 지시를 내린 모양이에요. 그것과 관련해서 그분이 당신에게 내릴 지시가 있을지도 몰라요. 가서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의롭지 않은 일에 복종하지 마세요.
누구도 우리 상황은 너도 알고 있을 거다. 지금부터 나는 김희정 부국장의 지시에 따라 폐쇄구역의 깊숙한 곳으로 진입할 거다. 그곳에서 안드로이드 생산 플랜트가 실제로 재구축되었는지 여부를 파악하고, 만일 실제로 재구축이 된 상황이라면 해당 플랜트를 무력화시킬 것이다. 내가 안에 잠입해 있는 동안 너는 다른 임무를 진행해줘야 한다. 이에 대한 브리핑을 시작할 테니 경청하도록. 개로 돌아간 건 아니겠지? 아니길 바란다. 실은 지금 생산 플랜트만큼이나 긴급히 처리해야 할 일이 생겼다. 한동안 얌전히 결박되어 있던 유하나가 이번 소란을 틈타서 결박을 스스로 푼 모양이다. 그리고 결박된 채 특경대의 감시를 받고 있던 테러리스트 잔당을 도주시켰다고 하는군.
뭐, 뭐라고? 그 녀석들이 다 도망쳤다는 거야?
전부는 아닌 것 같지만 말이지.
그 망할 계집애. 사람을 왜 이리 귀찮게 하는 거야? 다 죽어갈 때는 언제고?
일단 유하나 자신은 결국 도망치지 못해서 특경대에 의해 다시 구속된 상태다. 문제는 그녀가 해방시킨 테러리스트 잔당이지. 그들이 다시 칼버크와 손을 잡는다면 일이 더 어려워질 거다. 놈들은 지금 여객터미널 쪽으로 몰려갔다고 한다. 그러니 네가 가서 그들을 제압하도록 해라. 그 사이에 나는 폐쇄구역 깊숙한 곳에서 생산 플랜트의 가동 여부를 확인하도록 하겠다. 포기하지 마라.